Chaeyoung!
가연!
소름.
가연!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.
그리고 크리스만 아는데.
Chaeyoung! 샘 스미스.
크리스 햄스워스. 예.
크리스마스.
크리스마스.
그거잖아, 세븐틴 어게인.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. 누구였지? 누구였지? MOMO. 니콜라스 홀드.
Nayeon. 니콜라스 홀트.
오.
홀트, thank you.
진짜. 외국 배우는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.
아, Chaeyoung! 키아누 리브스, 크리스틴 스튜어트, 클로이 모레츠.
아, 잘한다.
나 잠깐만. 나 TV 보는 기분이야 지금.
잘하지 않아?
아, 네. 하고 있어요. Chaeyoung! 브래드 피트.
아무도 안 돼.
Chaeyoung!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! 진짜 잘생겼다.
채영이가 1등인가?
나도 몰랐어.